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십사일 그날 이 윤지현 양은요, 학교에서 현장학습을 가는 날이었습니다. 선생님과 소풍처럼 가는 현장학습이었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지현 양은 매우 들뜬 마음으로 자신이 살고 있었던 아파트 인근의 저수지로 그림을 그리러 향했어요. 현장학습. 그렇게 현장학습이 끝나고 당시 지현 양의 담임 선생님께서 차를 타고 지현 양의 집 앞까지 오후 한 시 반에서 두 시 사이에 데려다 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집 앞에 내렸던 아이는요, 집에 돌아오지 않은 채 현재까지도 실종 상태입니다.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하고 집으로 향했다는데 현장학습 체험을 마치고 평소 다니던 길로 집을 갔다는 지현 양. 이 지현 양은 집 앞에서 증발하듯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이 실종된 아이는요, 당시 아홉 살에 오산초등학교 이 학년이었던 윤지현 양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십사일 오후 한 시경에 실종이 됐고요. 오른쪽 눈 밑에 검은 점이 있다고 해요. 초등학생 때 실종이 됐었던 이 지현 양은 현재 스무 살이 훌쩍 넘은 성인이 되셨을 건데요. 평범한 가정에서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자랐다는 윤지현 양. 정말 바로 집 앞에서 사라진 거거든요. 사건 당일 학교 선생님은요, 차에 다른 아이들까지 태우고 이 지연 양을 먼저 내려주기 위해서 이 지연 양의 집 쪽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 지연 양이 선생님 감사해요, 조심히 가세요 라고 말하고 집 쪽으로 걸어가는 걸 이 선생님과 그리고 다른 학생들까지 모두 함께 봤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증인이 있는 거예요. 선생님 차에서 내린 지점에서 그리고 지연 양의 집까지의 거리는요, 불과 약 십 미터. 그러니까 정말 가까운 거리예요. 집 쪽으로 걸어가는 것까지 모두 봤다는데 왜 이 아이는 몇 발자국만 가면 바로 집인데 그 가까운 집을 놔두고 어디로 방향을 왜 틀었던 걸까? 당시에 이 지연 양이 내렸던 집 주위에는요, 상가와 놀이터, 그리고 본인이 살고 있었던 백일 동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지연 양이 사라진 곳이 아파트 단지에서라면 이 아파트 경비실 쪽에 뭔가 단서가 찍혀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뭐 씨씨티비라든지. 하지만 이때 당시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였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아파트 단지 내에 씨씨티비 같은 것도 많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특별한 목격자도 없었어요. 정말 평일 오후 한두 시쯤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단서가 정말 많이 없는 거예요.
가정 불화도 없었고 문제아도 아니었는데 도대체 지연 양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 혹시 유괴를 당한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 강제로 힘없는 지연 양을 납치해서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데려간 걸까요? 경찰들은요, 정상적인 가정이고 이 아이가 실종될 만한 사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아이가 없어졌다면 납치에 의한 실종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연 양은 어느 정도 본인의 이름 그리고 부모님의 얼굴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다 기억하는 나이였기 때문에 만약에 누군가가 그 아이를 대신 키우기 위해서 유괴해서 키우는 중이라면 그거는 일 년 내지 이 년 정도의 기간일 뿐이었을 거다. 쉽지 않았을 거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 초등학교 이 학년 정도면 알 건 다 아는 나이니까. 만약 그 아이가 이뻐서 데리고 갔지만 키우기 힘들었다면 그 아이를 또다시 유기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경찰들은. 그러니까 좀만 더 쉽게 얘기하면 이 말이 뭐냐면, 길을 가고 있었던 어떤 사람이 지연 양을 보고 너무 이뻤던 거예요. 어머, 너 진짜 이쁘다. 어머, 너 내 새끼 해라. 어, 너 아줌마 아이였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 새끼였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이 지연 양을 유괴한 거예요. 그리고는 자기 자식으로 키우려고 했는데 애가 초등학교 이 학년 크다 보니까 모든 걸 다 기억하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내 새끼처럼 키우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내가 네 엄마야 라고 해도 당신이 왜 내 엄마야? 내 엄마 막 이름 얘기하면서 당신 내 엄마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하던가. 그리고 애가 크니까 막 내 집 갈 거야? 내 집 어디야 어디야? 막 이런 식으로 기억하는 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유괴한 사람은 키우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 다시 보육원이나 이런 곳에 버렸을 가능성, 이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연 양의 실종 시기를 기준으로 지금까지 운영 중인 아동보호시설은요, 약 오십여 곳 정도. 이 오십여 곳을 방문과 전화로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지연 양의 흔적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요, 혹시 이 아이가 해외로 입양이 된 건 아닐까라고도 추정을 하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래 이제 경아 씨 실종 사건을 다룬 적이 있어요. 이 아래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해외로 이 실종된 아이가 입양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후에 많은 시간이 흘러서 자식을 찾은 사례입니다. 이처럼 혹시 지연 양도 해외로 입양이 보내진 건 아닐까?
하지만 이 부분도 이제 경찰에서 확인을 해본 결과요. 만약에 아이가 해외로 입양되는 경우에는요, 이 지연 양의 나이보다는 좀 더 적은 나이의 아이들이 입양이 된다고 합니다. 완전 신생아나 정말 어린 한두 살 정도나 뭐 지연 양보다는 좀 더 어린 아이들. 하지만 지연 양이 실종될 당시의 나이는 만 아홉 살. 이런 점을 감안해 본다면 해외로 입양이 됐을 가능성은 좀 작아 보였어요. 이 부모님께서는요, 아이가 혹시 집 앞에 딱 내렸는데 집에 딱 가려고 보니까 아, 물품을 뭐 하나 놔두고 온 거야. 어? 아, 나 크레파스 저수지에다 두고 왔네. 그래서 혼자 다시 발길을 돌려서 저수지로 향했던 건 아니었을까라고도 추정을 하셨어요. 당시에 이 지연 양이 살고 있었던 아파트에서 현장학습을 했었던 저수지까지의 거리는요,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아래가 실종 당일 저수지에서 찍힌 이 지연 양의 사진입니다. 지금 아래 사진을 보시면 지연 양 뒤에 아파트가 보이죠? 이 아파트가 지연 양이 살고 있었던 아파트예요. 지연 양이 그 선생님 차에서 내려가지고 불과 조금만 걸어가면 집이었던 아파트. 그게 이 저수지에서 육안으로도 크게 이렇게 확인이 되는 겁니다. 그만큼 가까운 거리인 거예요, 저수지까지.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연 양이 가다가 아, 뭐 두고 왔다 해서 되돌아갔던 건 아니었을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었을까. 그래서 현장 학습을 했었던 이 저수지도요, 부모님께서 물 안까지 다 뒤져보셨어요. 하지만 별다르게 나오는 단서는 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은요, 장기 실종 아동 사건일 경우에 유형을 보게 되면 아이가 없는 사람들이 데려다가 키우려고 종종 유괴를 해가는 경우가 있는데, 실종된 이 지연 양의 당시 연령대로 봐서는 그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강력 사건에 연루가 된 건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정을 하셨습니다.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아동 강력 범죄들. 정말로 지연 양도 이런 범죄에 연루돼서 희생이 된 걸까요? 정말 이 추정이 틀리기를 바라지만 지연 양이 평소 다니던 길들을 잘 알고 있었던 이 범인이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가 한적한 당일 오후에 학교에서 돌아오고 있었던 이 지연 양을 납치를 했고 그 이후에 범죄에 이용했을 가능성도 배제를 할 수는 없습니다. 믿고 싶진 않지만. 실제 경찰들은요, 혹시나 싶어가지고 이 저수지 인근의 야산, 그리고 당시 지연 양이 살고 있었던 아파트 인근의 야산을 전부 다 육십 명의 인원을 투입시켜가지고 수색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단서도 나오지 않았어요.
이 아홉 살이었던 지연 양은요, 세월이 흘러서 현재 스무 살이 훌쩍 넘으셨을 거예요. 옆에가 이제 성인이 된 지연 양의 추정 모습입니다. 아직 어떠한 지연 양의 시신이나 이런 게 발견된 게 없기 때문에 강력 범죄보다는 어딘가에 살아있지 않을까라고 추정을 해봐요. 희망을 버리면 안 되니까. 뭐가 나온 게 없잖아요. 그렇다면 살아있을 가능성도 많다라는 거거든요. 저는요, 사실 오늘 이 사건을 준비하면서 얼마 전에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나왔었던 양산 두 여학생 실종 사건이 계속 생각이 났어요. 이 두 아이도요, 자기 집 바로 앞에서 실종이 됐고 굉장히 미스테리함만 가득했던 그렇게 미제 사건으로만 남아있었던 사건이었는데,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마지막 이 사건의 중요한 목격자를 찾게 되면서 조금씩 희망이 보이기 시작한 사건입니다. 제가 전에 다뤄가지고 옆에 썸네일로 올라가 있어요. 이 사건도 마지막 목격자의 진술로는요, 이 사라진 두 아이가 바로 자기가 살았던 집 앞 상가에 이제 서 있다가 어느 차가 이 두 아이 앞에 섰고 그 차에 타고 있던 의문의 남성이 애들아 아저씨 차에 탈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해서 애들이 그 차에 타는 걸 봤다. 그리고 그 후에 애들이 실종됐다더라 라고 이 마지막 목격자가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나 이 사건도 집 앞에서 실종이 됐기 때문에 좀 관련이 있는 동일범이라든지 좀 그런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아예 다른 두 사건일 수도 있지만 이 윤지현 양의 사건도 크게 단서는 없는 상황이라서 수사의 진전은 크게 없어요. 하지만 조금 늦더라도 어떠한 단서가 꼭 나와서 꼭 윤지현 양이 건강하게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사진 다시 한 번만 자세히 봐주십시오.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당시 아홉 살이었던 윤지현 양은요, 학교에서 하교 후에 이제 오후 한 시경에 바로 집 앞에서 실종이 됐습니다. 오른쪽 눈 밑에 검은색 점이 있다고 해요. 혹시 비슷한 사람이 있다, 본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요, 가까운 경찰서로 혹은 구 번 없이 일팔이 번으로 연락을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윤지현 양의 실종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